오늘 온 거는 어찌? 왜 또, 또 올라왔어요?
아, 저, 아, 저, 어,
왜 또, 또 올라왔어요?
어? 또 올라왔어요?
조금 좀 쎄하게 느낌이 와가지고 최근에 그것 때문에 검사 한번 받으러 온 거예요.
아, 어디? 음,
음.
그것 때문에 검사 한번 받으러 온 거예요.
음.
네.
검사복 병원에 왜 그러노?
이홍기님, 거기 일 번 진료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네. 네. 아. 아.
좀 걱정돼.
네. 오, 홍기 씨.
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지내셨죠?
어휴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잘 지내셨죠?
네. 잘 지내셨어요?
저요? 네, 열심히 일하고 너무 오랜만에 왔죠.
음, 어.
네.
나하고도 본 지가 또 상당히 오래됐고.
뭐,
잘 아는 선생님이시구나.
근데 오늘 온 거는 어찌? 왜 또, 또 올라왔어요?
아, 저, 아, 저, 어,
왜 또, 또 올라왔어요?
어? 또 올라왔어요?
조금 좀 쎄하게 느낌이 와가지고 최근에 그것 때문에 검사 한번 받으러 온 거예요.
아, 어디? 음,
음.
그것 때문에 검사 한번 받으러 온 거예요.
음.
네.
아,
왜? 뭔데?
뭐고?
어디가?
조금 관리 잘 하고 있다가 이상하게 요즘 겨드랑이 쪽에 계속 뭐가 입질이 와가지고
음, 음, 음. 아, 진짜요?
음.
이 친구 여기 처음 났거든요. 처음 이제 느낌이 오는데 그래서 그거 검사할 겸 지금 엉덩, 엉덩이 지금 괜찮은지 한번 다시 좀 체크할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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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엉덩이 지금 괜찮은지 한번 다시 좀 체크할게.
음, 음.
왜?
요즘, 요즘 덥고 습해지는 요때 한 유월, 팔월 달들이 종기가 또 많이 생기는 시기긴 해요.
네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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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
종기가 또 많이 생기는 시기긴 해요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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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종기.
종기.
맞아요.
염증이 많이 생기는 이런 더운 시기에는 땀 많이 나고 그러면은
기사로 한번 났었죠. 종기가 좀 많이 생긴다고.
음.
고름 생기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심하게 아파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늘고 있는 시기예요.
맞아요.
음.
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바로.
바로 해야죠.
어.
무조건.
아이고, 참 저거 진짜 고생 많이 하는데.
종기지가 아프다.
음.
그리고 이제 또 이제 페스티벌도 많고 대학 축제도 많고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왔죠.
아, 진짜요? 음, 음.
아 근데 제가 공연할 때는 항상 다 이렇게 막 다 젖으니까
아, 아, 아. 한동안은 없었죠?
조금 입질이 또 몇 번 왔었는데 그거를 다행히 이제 좀 이십 년 차다 보니까
음. 그래, 이십 년 차. 오래됐어요, 진짜.
아, 오랫동안 그랬구나.
힘드시겠다. 관리하기가.
저희 여기 선생님한테는 수술 한 세 번 받지 않았? 세네 번?
맞아요. 맞아요. 나한테 한 세 번 받았던 것 같고, 그전에도 받았었죠.
맞아요.
총, 총 몇 번 받았죠?
그전에는 받았었는데 저 한 여덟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
여덟 번?
네, 어릴 때부터.
여덟 번이나.
아유.
저 한 여덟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
여덟 번?
네, 어릴 때부터.
<gasps> 수술 여덟 번이나 하셨어요?
근데 어릴 때는 뭔가 수술이라기보다 그냥 이제 흉터 째듯이
세상에.
째는 거죠. 아, 아.
해서, 근데 그게 다 흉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엉덩이가 컴플렉스였죠.
어떡해.
음, 그랬겠다.
음.
대중목욕탕 그래서 자주 갔었는데 그것 때문에 자주 못 가기도 하고.
음.
세상에.
어, 아유, 고생 많이 하셨구나.
아이고, 참.
자, 요게, 요게 이제
아,
화농성 한선염 그림인데,
아이고.
아, 어머.
화농성 한선염은 심한 정도에 따라서 세 단계로 나눠요.
음.
첫 일기 때는 땀샘 있는 자리에 염증이 생겨요.
아.
이런 부분들이 한 군데나 아니면 두세 군데 정도 초기 일기라고 할 수 있는.
네.
음.
두 번째는 그런 염증이 좀 더 커져요.
네.
중간 정도 단계의 한선염이 생겨요.
아이, 어, 저건 많이 심한데.
더 커지면서 통증도 생기고 일부에서 터지기도 하고. 근데 그 정도까지는 홍비 씨였던 것 같고, 그런 것들이 이기.
아.
더 심해지면 이 종기들 사이사이 피부 밑에 지하 터널이 생겨요.
어떡해.
어, 예, 예, 개미지옥처럼.
어, 어, 맞아요. 그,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피부가 오그라들어요.
엄마야.
아,
아.
저 어쩌노?
어떡해.
그런데 그런 것도 오래되면은 피부가 이게 이제 잘 벌어지지가 않아요.
어머나.
아, 진짜요?
그래서 어, 뭐 하려고 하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장애가 생기는 정도로 심한 거예요.
아이고.
그런 단계까지도 생길 수 있는 게 화농성 한선염이에요.
아, 되게 심각하구나.
네.
진짜 심각하다.
초음파랑 확인하고 네, 다시 한번 얘기하시죠. 네.
어, 저, 저, 저.
똑바로 천장 보고 누워.
그럼
아이고, 참.
이 부분.
좀 걱정돼.
아!
아유 참.
그래.
어때요, 좀?
<clears throat> 그래요. 제가 이제 검사한 거 말씀드릴게요. 어, 초음파를 봤는데 엉덩이 쪽은 초음파에서는 엉덩이 쪽은 초음파에서는 잘 관리는 한 것 같아.
음.
어.
잘 관리는 한 것 같아.
다행이다.
음.
다행이다.
어, 옛날에 우리가 이제 그렇게 큰 종기, 예, 엉덩이 쪽은 초음파에서는 그 한선염을 의심할 만한 정도, 심한
다행이다.
아,
정도, 그리고 또 의심할 만한 정도 그런 상태는 없었어, 다행히.
다행이다.
어우, 다행이네.
다행이다.
좋네요, 아주.
지금 상태는 아주 깨끗한 것 같아. 그래서 쭉 봤어요. 그래서 괜찮은데,
응?
왜?
어, 겨드랑이 좀 최근에 좀 조짐이 있었다고 했었던 겨드랑이 보니까 약간의 흔적은 좀 있더라고요.
네네네. 그죠.
음, 음. 약간의 흔적은 좀 있더라고요.
그죠.
음, 음. 이렇게 이제 요 사진이 방금 본 초음파 사진들인데, 여기 보면 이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죠.
아,
음.
어.
예, 이런 부분들이 염증이 있었을 때 이렇게, 음.
음, 맞아요. 최근에 있었어요.
엄마야.
음.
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거, 종기는 초기에, 예, 초기에 그리고 잘 관리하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, 바로 올게요.
어.
네. 열심히 관리 더 열심히 할게요.
그런데 다행스러운 거는 좀 <laughs> 있을 수 있어요. 이 호르몬 변화를 많이 겪을 때 이런 염증이 많이 생기거든요.
네.
한선염도 많이 생기고. 그래서 이제, 이제 뭐 사십 대 초 중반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그런 호르몬에 안타깝게도 남성 호르몬의 분비들이 이제 점점 줄어들면서 이게 지금
음. 곧 사십 대면.
음, 그런 나이가 지나고.
이렇게 지금 불편하고 힘들었던 부분들에 대한 걱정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.
음.
음, 아, 그래요?
어.
남성 호르몬이 많이 사라진다는 얘기 아닌가요?
어.
그건 뭐 어쩔 수 없지.
이게, 어, 호르몬이 좀 줄어들면, 음, 음, 그런 부분은,
그쵸. 근데 좀 참 슬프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 얘기네요.
아, 아. 음.
근데 바꾸기 싫은가 보다.